중단과 평화적 해결을 위해서 도지사의 역할 문제에 대한 토론을 요구하는 겁니다. 자꾸 도에서는 팔 조 이 항에 의해서 재판 중이거나 이런 그 분쟁 있는 사안에 대해서는 그 거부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정확하게 지금 절대보전지역 취소 어, 권한이라든가 공유수면 매립에 대한 문제는 재판 중이기 때문에 제외를 해놨다고 좀 정확히 명기를 해놓은 거고, 또 지금 청원 서명 운동이 진행되고 있는데 지금까지 무려 일만여 명의 서명이 모였습니다. 이거를 제출을 하고 어, 십만 명 서명 운동 쭉 진행을 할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질문은 없습니까?
주민참여 기본 조례에 대한 정책 토론, 정책 토론의 실수, 실시를 요구합니다. 우근민 지사는 도민에게 길을 물어야 됩니다. 우리는 지난 육 일 우근민 지사에게 제주 해군기지 문제의 평화적 해결을 위한 범도민 대토론회 개최를 요구한 바 있습니다. 제주 해군기지 문제는 민주적이고 합리적인 토론의 결과 도민의 총의를 모아져서 한마음 한뜻으로 나아가야 할 때 해결, 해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 기본 참여 기본, 기본 조례 제팔 조에 의하여 제주도민은 각 행정시별 선거권이 있는 영 점 삼 퍼센트 이상의 도민 연소로 제주도 주요 정책 사업에 대한 도지사에게 토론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이에 우리는 제주특별자치도 기본 주민참여 기본조례 제팔 조에 근거하여 제주도의 주요 정책사업인 우근민 도지사의 해군기지 관련 윈-윈 해법에 대한 정책 토론의 실시를 청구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제주시와 서귀포시에서 청구 서명 운동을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 만일 우근민 지사가 또다시 우리의 요구를 무시하는 오만과 독선을 부린다면 우리는 불통 도지사인 우근민 지사에 대한 강력한 투쟁을 전개해 나갈 것임을 천명합니다. 이천십일 년 시월 이십육 일 제주 해군기지 공사 중단과 평화적 해결을 위한 제주시 읍면동 대책.